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일단은 마산 쪽으로 걸어가 볼 거예요. 일단은 오늘 오늘 날씨 좋아요. 원래 비 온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직은 비가 안 오는데 이따가 올 것 같아. 지금 뭐 너무 덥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출발! 길이 너무 좋죠. 지금 여기 창원 여기서 마산만 가고 있는 길이에요. 마산만. 요 하천이 마산만이랑 연결돼 있어요. 여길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하늘 너무 좋죠. 여기가 창원천이었구나. 창원천. 창원은 도로가 이렇게 쫙쫙 뻗어 있잖아. 이렇게 진해랑 마산 말고 진짜 옛날 오리지널 창원 있잖아요. 거기는 도로들이 이렇게 되게 격자 모양으로 빼곡하게 있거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게 길이 넓어요. 이렇게. 그 이유가 약간 계획도시기도 하고 창원이 약간 공업 계획도시고, 그 다음 전시에는 이 도로를 활주로로도 사용하려고 했었대. 이렇게 이제 마산만 쪽으로 가고 있는데, 마산엔 뭐가 유명하지? 마산은 이제 마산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그거잖아. 아구찜. 마산 아구찜. 처먹을 거밖에 생각을 못하지? 아휴. 여기가 마산만이에요. 만. 그냥 하천이 아니라 마산만. 아닌 것 같죠? 나도 그래요. 어, 이게 마산만인가? 이쪽이 조금만 더 가면 바다로 들어오는 예, 입구 그쪽이 있어요. 여기가 마산만이잖아요. 요게 모래가 아니고 지금 갯벌이래요. 갯벌. 여기에 뭐 생물들도 많이 사나봐. 아까 생태학습장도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여기가 마산만에서 이제 마산항 부두 쪽 가는 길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날씨는 죽여주죠. 와, 이 강이랑 바다랑 숲이랑 하늘. 야, 이제 뭔가 진짜 남해에 온 것 같다. 지금 요게 바다예요, 여러분. 바다. 강이 아니라 바다고요. 저 다리 지나서 저 산자락 산자락 사이를 통과하면 이제 큰 남해의 바다가 나옵니다. 여기도 지금 바다예요. 이거 바닷물입니다. 뭔가 예쁘죠? 아기자기하고 이렇게 섬들도 딱 있고 뭔가 기분이 좋아요. 갑자기 이렇게 보이니까 이런 게 뭔가 풍경이 달라진 게 확 체감이 되네. 이제 동해안에서 이제 남해안 쪽으로 넘어왔다는 게. 이렇게 가까이서 제가 날아다니는 건 처음 보네. 아까부터 계속 저렇게 해서 저랑 같이 걸어왔어요. 어? 잡았다. 물고기 잡았다. 와, 물고기 잡았다. 대박. 호! 와, 와, 잡았어. 신기해. 와.
여기가 마산 어시장입니다. 창원 마산. 이게 꼼장어, 먹장어라고 하죠. 쟤네는 장님이야, 장님. 여기도 시장이 엄청 크네. 마산 어시장도 시장이 커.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와, 뭐 해, 해산물 모두입니다. 막 냉동 해산물도, 그러니까 이게 직접 잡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냉동으로 외국에서 들어오는 것들이 있잖아요. 원양어선에서 들어온 거. 요거를 해동해서도 팔아요. 요거 해동해가지고 소분해서 파시기도 판매도 하는 것 같아요. 와, 마산 어시장 인정. 한번 마산 오시면, 어, 그러니까 창원 오시면 마산 어시장 꼭 한번 들려보세요. 진짜 너무 재밌다. 이게 신기한 것들도 많아 진짜로. 이제 여기 마산항 부두 쪽인데 이제 장어들을 전문적으로 많이 팔아요. 이제 이쪽 아래쪽 분들은 장어를 많이 구워 드세요. 실제로 장어구이 일 인분에 만 원. 약간 삼겹살 먹듯이 그냥 장어구이도 많이 드세요. 약간 바다장어는 뭐라고 해야 되지? 기름기가 덜하다고 해야 되나? 민물장어보다? 그게 좀 더 담백한 것 같아요. 좀 마산 남부 시외터미널로 가고 있어요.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남부 시외버스터미널 가서 차를 타고 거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거제랑 통영 거쳐가지고 고성으로 해서 이제 남해 저쪽으로 넘어갈지 아니면 여기서 뭐 거제 통영 패스할지 지금 고민을 해볼게요. 가서 일단. 아, 지나가는데 또 그네가 이렇게, 아씨, 또 남자들 그네 못 참지? 아, 네. 오, 어지러 어지러. 지금 뭔가 바람이 불고 이러는데 뭔가 심상치 않아. 날씨 좋죠? 근데 비가 올 것 같아. 내가 이제 밖에 하도 걷다 보니까 이 날씨를 읽는 어? 약간 능력이 생긴 것 같아. 심상치 않아. 구름들의 이동이 어? 아주 한번 몰아치겠어. 여기 이제 마산 여기 부두랑 공원 조성을 하는 것 같아요. 아마도 요거 만약에 다 만들어지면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네, 산책하기도 그렇고 놀러 오기도 좋고, 여기 뭐 어시장도 있고 뭐 장어파는 데도 있고 이런 거 해산물 먹으러도 많이 오실 것 같아요. 마산 코인 떡상 준비 중! 전부 타보자! 록끼리 정신 차리자. 어, 그렇게 돈을 잃고 너 코인 코인 그러는 거 보면. 여기가 마산 남부 시외버스 터미널. 네, 여기 가서 어, 표를 한번 보고 계, 이 계획을 세우고. 거제 가는 게 삼십 분, 사십 분마다 있어요. 한 두 시간 반 걸린대. 그래서 지금 시각이 한 시 반인데 점심을 먹고 밥을 먹고 지금 이제 한 시 오십구 분 차례요. 자, 거제도 장승포로 가겠습니다. 두 시간 반 정도 걸린다는데 가서 한, 가서 한 두세 시간은 더 걸어야 되겠죠? 일단 오늘은 한 십삼 킬로미터 걸었고 마산은 일단 버스를 타고 거제도로 들어가겠습니다. 거제도에서 만나요.
All around the mulberry bush, the monkey chased the weasel. The monkey thought 'twas all in good fun. Pop goes the weasel.